윤나황이 부상으로 1군에서 말소되면서 집안에 기둥 3개가 빠졌는데 승민이마저 무릎이 불편해서 지명타자로 나오니 하나 남은 기둥도 흔들리고 있다. 근데 여기에 2루 수비 가능한 호준이도 손가락 힘줄 문제로 1군에서 말소되면서 다미 아버지가 올라와 2루 수비에 합류했는데 갑자기 라인업을 수정하더니 3루에 보내고 2루에 호영이를 넣었다. 원래 호영이 주 포지션이 2루수였으니 나쁘지 않게 할 것 같았고 무엇보다 시그니처 송구를 벌 일이 줄어들 것 같다. 근데 문제는 승민이가 지타로 빠지면서 우익수에 빠삐가 들어갔다. 그래서 일요일 좋은 활약을 보여줬던 동혁이도 선발로 나오기 힘들어졌고 게다가 좌투수 오원석이 선발로 나오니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된 것 같다. 즉 오늘은 수비하는 야수들의 주민등록번호 뒷자리가 모두 1로 시작하는 녀석들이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잘해줘야 하는 선수가 있는데 우리 팀에는 없다. 진짜 없다. 어디 갔냐고요? 그냥 본인 평균 커리어를 되찾으러 갔다고 한다. 올 시즌 초반에 공이 진짜 좋아서 드디어 대호엠이 말했던 걸 지키는가 싶었는데 아쉽게도 그 공은 9경기까지였고 최근 5경기 28실점으로 우리가 알던 안경 금쪽이 모드로 돌아왔다. 근데 31세 선수한테 금쪽이가 맞냐? 게다가 FA로 돈도 거하게 벌어갔는데 금쪽이가 맞냐? 이제는 팀의 에이스가 되어 본인이 팀을 이끌고 나가야 하는데 아직도 헤매고 있는 걸 보면 진짜 속이 터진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이 녀석이 잘해야 롯데가 가을야구 간다고 하는 이유가 박세웅이도 초반 8승까지 달리면서 벌어놓은 스탯들 다 까먹고 지 원래 성적으로 돌아왔고 롯데도 초반에 벌어놓은 승리들 다 까먹기 시작하면서 혼돈의 중위권 순위 싸움에 합류하게 됐다. 즉 박세웅이 롯데고 롯데가 박세웅이다. 지난 몇 년 동안 이 녀석보다 잘하는 국내 선수가 없으니 외국인 투수 둘이서 통나무 들고 탭댄스를 쳐도 박세웅이가 중간에서 혈막해버리니 연승도 못하고 연패도 못 끊는 것이다. 오늘 1회 때 1실점 했지만 공 7개로 잘 막았고 2회도 장타 하나 맞았지만 실점 없이 막으니까 3회 공격 때 타선이 석점을 내주면서 역전시켰는데 본인이 팀의 에이스면 정신 차리고 이제부터는 2점 차의 리드를 지켜줘야 하는데 15분도 못 지키고 배정대한테 홈런 맞고 동점이 됐다. 얼씨구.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계속 쳐맞으면서 역전까지 당하더니 기어코 주중 첫 경기를 터트려버렸다. 야발 저단계 우리 팀 국내 1선발 투수라고 한다. 물론 지금까지 평균 투구수 리그 전체 1위고 올 시즌도 지금까지 로테이션 거르지 않고 던져주면서 이닝을 많이 먹어줬기 때문에 체력이 좀 떨어져서 부진한다는 말이 있는데 틀린 말은 아니지만 무조건 이것 때문이라고는 할 수 없다. 본인이 가장 자신 있어 하는 슬라이더를 잘 던지기 위해서는 뒷받침해주는 직구 구위가 좋아야 하고 커브나 포크볼도 맛있게 던져줘야 하는데 시즌 초반에는 이게 가능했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기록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커브랑 포크볼이 잘 안되니까 구사율을 점점 줄이기 시작했고 직슬 2개로 최대한 버티다가 체력이 떨어지면서 직구 구위도 같이 떨어지니 나올 때마다 계속 털리는 것 같다.
오늘도 피안타 12개 중 절반이 직구다. 자신 있어 하는 슬라이더로 카운트는 잡을 수 있지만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는 상대 타자들이 계속 커트하거나 또는 슬라이더도 제구가 안 돼버리면 결국에는 원카운트로 본인이 불리해지고 그럼 이제 어쩔 수 없이 다른 구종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커브랑 포크볼은 결정구로 자신이 없고 그나마 자신 있는 게 직구이니까 던지면 이미 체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구위도 별로고 제구도 안 되니까 결국 던질 때마다 얻어맞는다. 근데 매년 이러니까 좋았던 모습을 끝까지 유지 못하고 3점대 후반에서 4점대 방어율로 돌아가는 거다. 그래서 체력도 체력이지만 커브랑 포크볼을 결정구로 못 던지면 앞으로도 계속 이럴 것 같다. 이번 주가 주 2회 등판이라 만약 내일 내려주면 딱 10일 채우고 올라오는 날 바로 선발 등판이 가능해서 내리기 좋은 시기는 맞다. 어차피 이 모습으로 일요일에 나와봤자 오늘이랑 똑같을 것 같으니 차라리 김진욱 아니면 한현희를 쓰는 게 나을 것 같다. 근데 문제는 쉬고 와서 또 이럴까봐 걱정이다. 그렇다고 이걸 매달 계속 반복할 수 있는 것도 아니라서, 즉 본인 스스로가 문제점을 극복해야지 팀이 배려해주는 것도 한계가 있다. 암튼 그냥 분위기 쇄신 차원에서라도 내일 한번 내렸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오늘 패배 지분은 100% 박세웅 때문이다. 오원석이 3회부터 흔들리긴 했지만 우타자 상대로 바깥쪽 보더라인에 잘 넣었고 게다가 공 3개가 이렇게 들어와 버리니까 27세 치곤 심하게 당한 부분이었다. 그래도 타자들은 석점이나 뽑아줬으니 지금 이 타선에서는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한다. 근데 이미 불펜 나오기 전에 경기가 터져버렸고 게다가 깔끔하게 패배를 하지 못했다. 투교는 일요일에 김진욱 쓸 생각이니 안 쓴 것 같은데 만약 내일 필승조로 김진욱이가 나오면 튼동 머릿속에는 김진욱이가 필승조인 거다. 암튼 경기가 터진 후에 투교보다는 나온 실책들에서 암흑기 냄새가 나서 굉장히 불쾌했다. 일단 장두성의 알까기 수비는 직관 오신 팬분들 집가게 만들었고 전민재 송구 실책은 주전 야수들 퇴근하게 만들었다. 야구는 6일 연속하기 때문에 전날 경기력이 다음 경기까지 영향력을 주는데 집중력 부족으로 수비 실책이 나오면서 수비 시간은 길어져서 지치고 이닝을 끝내야 하는데 실책으로 못 끝내니 주전들을 빼고 백업들을 투입시켰는데 이것도 여유있게 이기고 있을 때 주전들 체력 안배용으로 나가는 것과 그냥 터진 경기에 주전들 체력 안배용으로 나가는 것과는 마인드에서 분명 차이가 있을 것이다. 이것 말고는 더 이상 할 말 없으니 여기까지 하겠다. 그럼 오늘의 한마디. 내일 스펀지밥 등이 조합으로 못 이기면 올 시즌은 셔터 내리고 감바스랑 민석이 나오는 날만 야구 보면 될 것 같다.